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공개된 만화 보루토 칠십오 화를 통해 새로운 오오츠츠키의 존재와 아마도의 과거 등 아주 많은 정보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하나씩 알아보시죠. 지금까지 공개된 외계 일족, 오오츠츠키 카구야, 모모시키, 킨시키, 우라시키, 그리고 이시키와 함께 새로운 오오츠츠키의 존재가 확인되었습니다. 이번엔 무슨 시키일까 하고 봤더니 오오츠츠키 시바이, 시키가 아니네. 그는 여러 행성을 먹어치우며 신과 같은 위치에 오른 오오츠츠키의 전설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보루토 안에 있던 모모시키 역시 시바이에 대해 알고 있다 말한 걸 보면 오오츠츠키들의 롤모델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그의 최후를 아는 자는 없다고 하며 남아있는 건 시체뿐이라고 합니다. 누군가에게 죽임당했거나 스스로 육체를 버렸거나 다른 차원에 도달할 정도로 힘을 얻었다는 등 추측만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전 새로운 오오츠츠키가 나올 것이 암시되면서 석상에 있던 두 문양이 다시 조명되었는데 이번에 공개된 건 한 명이네요. 오오츠츠키는 주로 이 인 일 조로 움직인다고 하는데 시바이의 파트너도 등장하게 될까요? 인간, 닌자들의 이야기를 다룬 나루토 속 기술에는 인술, 환술, 선술 등이 있었는데 우주의 적들과 싸우는 보루토로 이어지면서 이번 칠십오 화를 통해 신술이라는 개념이 등장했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시바이의 능력을 포함하여 오오츠츠키들의 비범한 능력을 신술이라 부른다. 이시키의 동술과 오오츠츠키의 부활장치인 카마, 공간을 자유롭게 드나드는 코드의 능력도 모두 신술의 영역이라고 하죠. 특히 에이다의 천리안과 데이몬의 반사 능력 모두 시바이의 디엔에이를 이식시켜 구현했다고 합니다. 닌자들이 사용하는 인술은 신술을 모방한 능력이라고 하는데요. 차크라의 시초가 오오츠츠키라는 설정이 있는 만큼 부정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신술이 등장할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인간일 뿐인 과학자 아마도가 오오츠츠키의 방대한 지식을 알고 있던 이유, 그의 딸을 되살리기 위함임이 밝혀졌습니다. 보루토가 태어난 십이 년 전 불치병으로 일찍 생을 마감했다고 하는데요. 생명 복제 기술로 딸을 다시 만들어내려 했지만 전혀 다른 사람이 만들어졌을 뿐이라고 하며 오오츠츠키의 힘이 필요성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실패한 결과물이 델타의 모습임을 알 수 있었죠. 그 후 아마도의 힘을 필요로 했던 지겐의 제안에 카라 조직에 가담했던 계기도 공개되었습니다. 이 떡밥은 이미 예전에도 공개되어 많은 예측을 모았었는데 이번에 확실하게 밝혀졌네요.
바보인가? 그냥 예토전생 쓰면 되잖아요.
예토전생은 육체의 영혼을 불러들여 가두는 술법으로 죽은 사람을 온전히 되살리는 술법이 아니죠. 아마도가 이시키를 배신한 이유, 지겐의 목적이 달성되어 지구가 사라지면 딸이 살아갈 행성이 없어지기 때문이다. 아마도는 딸의 영혼과 만나보는 것이 아닌 일찍 끝나버린 딸의 인생을 되돌려 미래를 살아가게 하는 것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발언이 진심인지 아닌진 모르겠지만 최소한 예토전생과는 거리가 있다는 말이죠. 윤회안의 윤회 천생술도 팬들 사이에서 언급되고 있지만 아마도의 계획은 카마를 활용한 부활이라고 합니다. 죽은 오오츠츠키의 영혼을 담아 육체를 삼켜 부활하는 장치, 카마. 이시키의 영혼이 사라진 지금 아마도는 그 안에 딸의 데이터를 담았고 그대로 카와키의 카마로 발현시켰으며 카와키가 다른 육체의 카마를 주입시켜준다면 딸이 부활할 것이라고 아마도는 주장했습니다. 그 말이 사실이라면 이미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로 카와키가 행동에 옮겨주기만 하면 되겠지만 어딘가 수상해 보이는 이유는 뭘까요? 에이다의 능력은 모두 시바이의 것이다. 아마도의 발언에 반응한 모모시키는 보루토에게만 들리는 대화를 시작하며 나는 신술에 대해 잘 알고 있다. 그러나 에이다의 매혹 능력은 신술이 아니다. 아마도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주한 모든 인간을 매료시켜 굴복하게 만드는 어마무시한 능력을 말하는데 이게 신술이 아니라면 그저 고학닝구 능력이라는 의미일지, 그리고 에이다 역시 아마도의 설명에 부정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며 두 사람이 몰래 협력하고 있을 가능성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아마도는 딸을 부활시키려는 계획 말고도 다른 목적이 있는 걸까요? 모모시키와 대화를 나누던 중 갑자기 보루토가 미래를 본 듯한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누군가를 추적하는 나뭇잎 닌자들, 그 대상을 가로막는 시카다이 팀과 사라다, 그리고 선인 모드가 된 미츠키의 분노, 마지막으로 몸에 피가 묻어있는 카와키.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는 알 수 없지만 높은 확률로 카와키가 범행을 저지른 것이라고 많은 팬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의 피일까요? 그리고 이러한 장면을 통해 미래를 보는 능력이 보루토에게 있을 가능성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모모시키의 능력이 아닐까 하는데 이전부터 너의 운명이 보인다, 너의 미래가 보인다 등등 예지 능력이 있는 듯한 발언을 해왔으며 모모시키의 데이터가 보루토에게 씌워지면서 이러한 능력이 이어진 게 아닐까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화의 장면을 포함하여 보루토는 미래를 내다보고 그것을 바꾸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앞으로의 전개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밖에도 아마도는 오오츠츠키 시바이의 시체를 어디서 구했는가, 카와키는 어떤 계기로 흑화 예정인가 등 여러 의문이 남아있는 상태. 과연 앞으로의 보루토는 어떤 이야기를 보여줄까요?